경상북도가 종이 없는 디지털 간부회의를 처음 도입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를 비롯해 간부 공무원과 출자 출연 기관장 등 40여 명은 7일 오전 도청 원융실에서 열린 2020년 첫 확대 간부회의에서 종이 보고서 대신 테블릿 PC를 이용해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경상북도는 변화된 도정 실현을 위한 첫 발걸음으로 불필요한 업무를 줄이기 위해 간부회의를 디지털화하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경상북도는 이와 함께 간부회의 내용을 자세히 전달하기 위해 회의 모든 과정을 본청과 직속기관, 사업소, 지역본부 등에 실시간으로 중계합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이번 간부회의 디지털화를 계기로 4차 산업시대를 맞아 스마트한 근무 환경을 조성하고 불필요한 일을 과감히 줄여 행정의 효율성을 높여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